아이를 의대에 보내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준비시키는 집이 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을 위한 의대반이 생길 정도로 과도한 선행학습은 우리 교육의 문제로 꼽히고 있죠.
초중고 사교육비는 거꾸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중학교 수학을 배우는 이른바 초등의대반이 문전성시입니다.
I ask you about love, you probably quote me a sonnet. But you've never looked at a woman and been totally vulnerable. Known someone that could level you with her eyes. Feeling like God put an angel on earth just for you. Don't fuck with me. It's not your fault.
Don't fuck with me, all right? Don't fuck with me, Sean, not you.
It's not your fault. It's not your fault.
초등생의 학부모 절반은 자녀의 직업 일 순위로 의사와 한의사를 선택합니다. 초등의대반은 전국 단위로 운영되며 이 세는 이십오 퍼센트, 오 세는 약 팔십 퍼센트가 사교육 시장에 본격적으로 투입됩니다. 내 자녀가 어쩌면 의대를 갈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몇 번이고 같은 시험에 도전합니다. 의대를 가서 인생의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인생의 모양일 테니까요. 똥인지 된장인지 굳이 찍어 먹어볼 필요는 없는 것. 다양한 인생의 모양을 굳이 내가 경험할 필요는 없습니다. 의대라는 가장 확실한 정답이 있고 가장 합리적인 인생이 보장되어 있으니까요. 그렇게 대한민국에서 의사란 사람을 살리는 고귀한 일이라는 그 가치에 의해 칭송받지 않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는 그 숭고함에 의해 빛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가장 합리적인 대안이기에 칭송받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사람을 살리는 그 숭고한 사명감으로 며칠 밤을 지새우고 스스로의 목숨을 갈아넣는 의사들은 바보같이 산다며 조롱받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굿 윌 헌팅이라는 명작을 통해 의대 열풍으로 보는 경험하지 않는 사회의 이면을, 그리고 개인이 지향해야 할 인생의 방향을 나름의 소신을 담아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사우스 보스턴에서 자란 윌 헌팅은 엠아이티에서 청소부로 일하는 청년입니다. 청소부로 살아가며 또래의 친구들과 거의 매일 저녁 한 잔의 술로 마무리하는 하루 인생. 하지만 사실 그는 수학과 인문학, 아니 어쩌면 거의 모든 분야에 걸쳐 엄청난 성과를 낼 가능성이 있는 천재 중의 천재입니다. 그리고 그는 어느 날 필즈상 수상자 엠아이티 교수 제럴드 램보가 칠판에 남긴 난해한 수학 문제를 순식간에 풀어버리며 램보 교수에게 그 지능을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세상은 길거리 싸움 끝에 경찰 폭행 혐의로 체포되고야 마는 그런 막돼먹은 모양으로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램보 교수는 법원에 직접 개입하여 감옥 대신 수학 연구와 심리 상담을 조건으로 그의 석방을 이끌어내죠. 이에 윌은 그가 좋아하는 수학 연구에는 나름의 진심을 쏟지만 자신의 마음을 내보여야 하는 심리 상담에서는 그를 마주하는 모든 상담사들의 치부를 들추며 상담사들을 한낱의 웃음거리로 전락시킵니다. 하지만 램보의 대학 동창 션 맥과이어를 만나며 그의 인생은 송두리째 흔들리게 됩니다. 압도적인 지능과 지식으로 타인의 인생을 기만했던 것, 상처를 피하기 위해 온갖 현학적인 말로 자신을 꾸며냈던 것, 찬란한 재능을 가졌음에도 온전히 선택하고 경험하지 않은 것, 그리고 윌 헌팅은 이제껏 단 한 번도 제대로 마주한 적 없었던 자신에 대한 질문을, 그 찬란한 인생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건네고자 합니다. 작품 속 윌 헌팅은 머리로는 모든 것을 아는 인간이지만 실제로는 경험하지 못한 인간을 상정합니다. 불우한 가정 환경을 보낸 탓에 사랑받지 못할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자신을 감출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수단인 지능으로 연약한 자아를 숨겨내죠. 그래서인지 당찬 성격과 압도적인 재능에도 불구 직업에서도 사랑에서도 그는 주체적인 선택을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같은 회피적인 성향을 가진 윌 헌팅이라는 인물을 불행한 가정 환경으로 인해 직접 부딪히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며 지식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로만 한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가 현 시점의 한국인들, 나아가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에게 적용되려면 우리는 하나의 질문을 더 가져와야 합니다. 우리는 왜 겪어보지 않은 인생을 조롱하는가? 저는 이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경험의 종말이라는 책의 내용을 잠시 빌려오겠습니다. 작가는 책에서 수많은 편리한 기술을 기반으로 한 대리 경험으로 인해 현대인들은 대면 소통, 관계성, 진실된 감정, 그리고 심지어는 지루함까지 잃어버렸다고 말합니다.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우리는 단 하루 만에, 아니 어쩌면 이전 세대가 평생 본 것보다 많이 수많은 이들의 인생을 대리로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현실 속에서 보고 느껴야 할 타인의 인생, 그리고 그 인생을 지켜보는 나의 감정, 현실에서만 이뤄질 수 있는 경험들이 가상세계에서도 간접적으로 이뤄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윽고 온라인 세계의 현실은 나의 현실이 됩니다. 내가 그 인생을 살아보지도 않았고 그 인생에 대해 왈가왈부할 자격이 없음에도 우리는 온라인에서 얻는 이른바 간접 인생을 통해 타인의 인생을 쉽게 재단하곤 합니다. 타인의 인생은 내 도마 위에서는 아주 간단한 생선 요리일 뿐입니다. 내 입맛에 맞게 요리하면 그만이죠. 그래서 당신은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온라인 세계에서 얼추 경험한 그 인생들을 통해, 그 화려한 거칠의 지식들을 통해 당신은 마치 직접 겪은 것처럼 그 합리성에 대해, 그 리스크에 대해 마음껏 으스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얼마 안 가 당신은 아마도 아주 치명적인 하나의 결론을 도출할 겁니다. 저런 바보 같은 짓을 왜 하지?
적어도 한국에서 사람을 살리는 고귀한 일을 하는 의사는 사람을 살린다는 그 숭고함에 의해 칭송받지 않습니다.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가장 합리적인 대안이기에 칭송받죠. 그래서 진정으로 사람을 살리는 그 숭고한 사명감으로 일하는 의사들은 멸시받고 도태되며 돈을 많이 버는 의사는 칭송받고 인정받습니다. 실패하는 인생을 극도로 혐오하며 돈이라는 가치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병들어버린 한국 사회의 편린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개인의 선택 이전 우리의 사회는 어쩌면 선택하고 경험하는 인생을 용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용납하지 않았다는 것은 선택하고 경험하는 것을 강제적으로 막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도전하고 실패하는 인생을 마치 바보 같은 인생으로 매도했다는 것이죠. 누군가가 위험을 감수하고 도전했다면, 그리고 실패했다면 다시 도전하거나 다른 길을 가면 그만입니다. 온전히 그의 선택이고 책임이죠. 하지만 우리는 직접 겪어보지도 않은 그 간접적이고 얄팍한 지식으로 온전히 경험하고자 했던 그 누군가의 인생을 난도질하며 멸시했고 매도했습니다. 승자가 독식하게 되는 자본주의 사회, 그 제로섬 게임에서 승자는 언제나 소수입니다. 그렇다면 승자가 되지 못한 이들은 바보 같은 인생을 살아간 것인가요? 하지만 인생은 미로 같은 것, 그리고 때로는 바보 같은 것. 평생을 도전하지 못한 채, 경험하지 못한 채 그저 사람들의 눈에 바보로 보이지 않기 위해 그렇게 인형처럼 정해진 답만을 위해 우리는 정녕 그렇게 살아가야 하나요? 작중 윌은 지식 속으로 숨고 타인의 치부를 들춰내며 비겁하게 상담을 회피합니다. 하지만 이를 바꾼 단 한 번의 상담이 있었죠. 그것은 상담사 션이 그에게 해준 단 한마디, 너의 잘못이 아니야 라는 따스한 사랑과 인정, 그리고 지지였습니다.
It's not your fault.
작중에서는 윌을 사랑받지 못할 것을 무서워해 나아가지 못하는 모든 날에 어떤 인간으로 다뤘습니다. 때문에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자신이 사랑받지 못할 인간이 아니라는 누군가의 그 따뜻한 한마디에 윌은 마음의 짐을 훌훌 털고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로 담대히 나아갑니다. 그를 진정으로 바꿔주었던 것은 누군가의 진심 어린 지지와 사랑이었죠. 경험 속에 진리가 있고 그 진리를 마주하기 위해서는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 그리고 따뜻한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어찌 보면 당연하고도 당연한 결말에 우리는 하나의 생각을 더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나를 사랑해줄까?
아무리 가까운 관계에서도 무조건적인 지지와 사랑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쉽지 않았던 시절,
친구 간에도, 연인 간에도, 심지어 가족 간에도 온전한 사랑과 지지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는 가끔씩 이를테면 계절 같은 것에 취해 나를 속이며
하지만 가족과 연인, 친구보다도 더 가까운 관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당신입니다.
순간의 진심 같은 말로 사랑한다,
모든 상처를 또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널 사랑한다고.
누구보다도 당신의 아픔에 같이 아파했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지 평생에 걸쳐 당신과 함께 고민해 왔습니다.
너를
그러므로 당신은 스스로를 사랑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어떤 날에는 누구라도 상관없으니 나를 좀 안아줬으면
잘생기고 이뻐서, 공부를 잘하고 좋은 직업을 가져서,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인간이라서, 객관적으로 사랑받을 만한 인간이라서가 아닌
다 사라져버릴 말이라도 사랑한다고,
후회 없이 경험하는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러므로 더 나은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찬란하게 빛날 당신의 인생을 온전히 경험하기 위해서.
날 사랑한다고. 서로 다른 마음은 어디로든 다시 흘러갈 테니
그럼에도 당신은 그렇기에 기꺼이 스스로를 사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은 말처럼 늘 쉽지 않았던 시절.